스님, 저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갖고, 예, 저 좀 여쭤볼까 하는데요.
예.
이 명상 중에 명상을 하다 보면 이 앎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앎과 이제 삼매에 들어가서 나중에 얻게 되는 지혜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인지요. 그리고, 아, 잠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앎이라는 게 어떤 알, 예, 앎이라는 게 잠깐만, 어떤 앎을 얘기하는 겁니까? 뭐, 법에 대한 이해라는 걸 얘기하는, 알아지는, 예.
아, 예, 예, 예. 그 저절로 이렇게 알아지는 그러한 뭔가 존, 존재가 느껴, 이제 그게 항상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근데 그 앎이라는 존재는 제가 타치할 수도 없고, 제가 뭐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어나는 거라고 제가 그렇게 느껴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지금 앎이라는 게 그냥 알아차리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안 그러면 어떤 이해가 일어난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저절로 이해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 이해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것이 이제 삼매에 들어가서 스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를 얻을 때 그 지혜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인지요. 그리고 또, 어, 그 앎이라는 것이 이제 삼매에 들어가서 나중에 지혜로 바뀌어지는 같은 그러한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인지, 그 전반적으로 이 명상에서 지혜라고 말하는 그 카테고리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그렇죠. 이게 근데 이게 우리가 삼매에 들어서 지혜가 생긴다고 하는데 그게 없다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삼매와 지혜가 같이 개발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내가 수행을 하다가 아, 어떤 잡념이 일어났다. 아, 잡념이 무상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버릴 수 있잖아요. 이것도 지혜인 거예요. 근데 아, 생각에 대해서 아, 이거 무상한데 이것도 지혜지만 또 내가 삼매를 깊이 개발해서 마음챙김이 강력해졌을 때 또 이걸 볼 수 있잖아요. 그때도 아, 이거 뭐 생각이 무상한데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해의 깊이가 달라지는 거야. 이거 둘 다 놓아버릴 수 있죠, 생각을. 그렇지만 생각을 아주 피상적으로 놓아버릴 수 있는 거고, 생각의 삼매가 강력해지면 아주 깊숙이 그 본질을 꿰뚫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더 놓아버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속성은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아, 생각이 무상하다. 또는 무아, 또는 무아이다. 생각이 아, 이거 막 혼란스러운 게 고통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처음부터. 법문을 들어서도 알 수 있죠, 그죠? 아, 정말 맞네. 근데 이게 속성이 같지만 삼매가 깊어지고 마음챙김이 강해지면 이 꿰뚫는 정도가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화약의 비유가 있잖아요, 이게. 화약을 요만큼, 손톱만큼 해서 탁 터뜨려도 빵 하고 폭발이 있잖아요. 그것도 폭발이잖아요, 그죠? 그죠? 만약에 이제 내가 손가락만큼 해서 화약을 불을 붙여서 터뜨려도 폭발이잖아요.
폭발이지만 폭발의 강도나 폭발력이 다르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 무슨 뭐 사람만한 미사일을 발사한다 이러면 폭발이 비교 안 되게 강하잖아요. 그렇지만 폭발이란 속성 같은 거죠. 그 안에 정말 핵폭탄을 터뜨린다 이러면 그것도 폭발이지만 폭발의 정도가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 폭발의 정도에 따라서 약간 이제 그 피해를 줄 수 있는 또는 무너뜨릴 수 있는 대상도 달라지잖아요. 그죠? 요만큼이 내가 뭔가 어떤 힘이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대상이 있는 것이고, 때로는 뭐 이만큼의 어떤 폭탄이 영향, 폭, 폭파할 수 있는 정도가 다른 것이고, 핵폭탄이 또 폭파할 수 있는 정도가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 지혜는 처음부터 다 있죠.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하지만 이게 어떤 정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삼매가 개발되면 더 강력하게 또는 더 깊이, 더 어떤 번뇌 뿌리를 뽑을 수 있는 그런 폭발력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더 놓아버리게 만들죠. 번뇌를 뿌리 뽑고 더 놓아, 놓아버리게 만들고 또 뿌리 뽑고 더 놓아버리게 만들고, 이게 계속 지혜라는 것이 일종의 작은 깨달음 같은 겁니다. 처음에는 법만 들어도 깨달음이 있거든요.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아, 몰랐던 걸 알잖아. 아, 정말 그렇네. 그렇지만 또 수행을 하면서 또 이걸, 이런 지혜가 발현되잖아. 그러면 또 이 그 어떤 폭발의 정도가 다른 거야. 어떤 깨달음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삼매가 더 깊어지면 더 큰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이게 점점 점점 강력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그런 지혜가 폭발하면 번뇌가 가라앉고 또 삼매가 개발되고 마음챙김이 강해지고, 삼매가 강해지면 또 마음이 더 깨어나고 마음챙김이 강력해지기 때문에 그게 또 그 더 강력한 삼매를 일으키고, 이게 끊임없이 이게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점점 점점 상승작용을 일으키면서 궁극적으로는 나중에 아주 깊은 삼매에 들고, 그리고 그게 번뇌 뿌리를 뽑는 지혜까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속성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혜가 같이 가는 거죠. 삼매와 지혜 같은 같이 가는 거죠. 하지만 그게 처음에는 그게 힘이 약한 거죠. 그렇지만 수행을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 그게 점점 점점 강력해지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